복자를 보겠습니다. 복자는 여기 보일시가 역시 들어가 있고요. 옆에는 가득할 복자가 들어가 있는데요. 이 복자는 뭘 의미하냐면, 제사를 지내려면 어, 술을 빚어서 이렇게 한 잔 따라 드리잖아요. 그래서 정성스럽게 빚은 술에 술을 이렇게 담아놓은 술병 모양을 그려놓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는 복 또는 좀 도와주세요 하는 돕다라는 의미를 갖는 복복자예요. 자, 행복, 복권, 경복궁 할 때 이 복자를 전부 쓰죠. 자, 행복은 아, 내가 만족감을 느끼는 어떤 그런 상태를 행복이라고 하죠. 그리고 복권은 이게 복, 뭐 전부 신이 도와주는 거죠. 신이 도와줘서 맞는, 지금은 복권은 뭐예요? 번호나 그림 어떤 이런 것들이 딱 맞으면 상금을 타는 그 표를 복권이라고 하죠. 그래서 이게 문서권자잖아요. 그래서 복권 할 때도 복자를 쓰고, 경복궁 할 때는 이 경복이라는 말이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? 맨 처음에 시경이라는 책에서 나온 거죠. 이 경복궁은 우리 지금 오 대 궁궐 중에 맨 처음으로 세워진 궁궐을 경복궁이라고 하죠. 거기에 이 시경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, 자, 여기 이항이사 이계 경복 해서 사실 경복이라는 단어가 이 시경책에 한 일곱 번이나 나와요. 이제 거기에서 이 정도전이 경복궁을 지었으니까 정도전이 그 경복이라는 말을 끌어다가 이제 궁 이름을 지은 거죠. 그래서 제사를 드리오니 큰 복을 받으리라 라는 이 내용에서 이 경복을 따다가 지은 궁궐 이름이 경복궁이에요. 자, 행복, 복권, 경복궁 할 때 복자는, 자, 여기 보일시에다가 술병 모양을 그려서 여기 복을 나타내고 또 돕다라는 의미를 갖는 복복자였어요.